돼요.
음,
다 펼치셔도 되고 여기 어떻게 자르는지 할 거거든요. 솔 주세요.
네.
이 부분을 이렇게 당겨요.
아, 동그랗게.
네.
아유, 콘센트 당겨졌어.
동그랗게. 네. 당기시고 칼로
아, 칼날로 없겠다.
여기 올라오셔가지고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손으로 손끝으로 만져보시고 여기를 일자로 딱 먼저 자르세요. 일자로 자르고 손끝으로 확인하면서 왼쪽에서 오른쪽, 왼쪽에서 오른쪽 요렇게 넘어가게.
음,
여기는 오른쪽에서 왼쪽, 오른쪽에서 왼쪽 요렇게 장애물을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 끝에를 여기를 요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부분은 동그란 부분은 손으로 엄지로 한번 쫙 누른 다음에 칼 끝을 한 칸만 빼시고 칼은 안으로 들어가고 원 안으로, 손은 밖으로 잡아주세요. 원 밖으로 잡으셔서 몸을 돌려야 돼. 이렇게.
음. 아, 원 안으로.
네. 요렇게 떼셔가지고 손으로 여기를 딱 밀어 넣으셔야 돼.
음,
요렇게 손으로 밀어 넣으신 다음에 벽지가 울잖아요.
음,
그러면 벽지를 당겨주세요. 살살 빼주셔도 되고, 이렇게 벽지가 울면 살짝 빼서 이 부분을 당겨주면서 다시 붙이는 것도 방법이에요. 요렇게 해야 테두리가 예쁘게 마감이 되거든요. 요런 식으로 할게요. 한번 해보세요.